더 안전해지기 위해, 더 가벼워지기 위해 철도 이제 기가의 시대로 달려갑니다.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포스코의 초고강도 스틸 기가 스틸의 시대가 열립니다. 기가 스틸로 철의 새 시대를 열어갑니다. 포스코. 전남의 선발명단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이호 승골키퍼 이슬찬, 이진암 토미 최효진, 허영준, 최재현, 김영욱, 유고비치, 현영민, 자일이 최전방에 출격했습니다. 양팀의 10라운드 맞대결 전반전 출발했습니다. 노란색 유니폼의 전남, 그리고 하얀색 유니폼의 광주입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 순천입니다. 안쪽 올림볼, 들어 올랐습니다. 박스 안쪽 살아있고요. 어렵게 걷어내고 있는 전남입니다. 바람의 변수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프리킥이라든지 그런 킥하는 상황에서도 상당히 그 변화가 많이 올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도 바람의 영향으로 해서 조금 볼의 스피드가 살짝 죽었고요. 여봉은 낮게 밀었습니다. 오른쪽에 송승민의 크로스. 이호승이 넘어지면서 막았습니다. 바람이 정말 많이 불고 있고요. 짧게 내줬습니다. 김영욱 올라갑니다. 한번 접어두고 슛. 왼발 슛아 영리했어요. 예. 아 지금도 아 지금 정말 좋은 어떤 그런 슈팅이에요. 감각적인 잘잘 하지만 골때 위를 훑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기술이 상당히 뛰어난 그런 슈팅이었어요. 그러면 영리한 현영민의 벽을 넘지 못했고요. 전방으로 길게 던졌습니다. 자일 그대로 밀어줬습니다. 파프라인 근처 김영욱 올라갑니다. 저런 뒤쪽에서 여보네 테클. 저런 부분도 빨리 김영욱 선수가 최재현 선수한테 뿌려주는 게 좋아요. 송승민이 번쩍냅니다. 다시 송승민 좋아요. 낙점이었습니다. 상산입니다 슛! 이호승! 슛! 아, 저런 부분은 득점을 해줘야 됩니다. 이호승이 전담의 불문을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도 프레싱에 의한 역승. 그런 게. 광주FC의 자랑인데 네. 아 지금도 조주영 선수 저런거는 좀더줘야지 되거든요 정동준 선수가 조금은 공격적으로 나갈 때 조심을 해야지 될것 같네요 그래서 한번 허용준 이번에는 좋아. 이겨냈습니다 자유. 조금 빨랐네 예. 자유 선수가 조심의 깃발이 먼저 올라가 그렇습니다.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도 좋은 움직이네요 허용준 선수였던 처럼 볼터치 훌륭했어요 지금 보십시오 저런 게 이동 트리핑 저런 게 빠지니까 아주 빨랐어요 예. 다시 한번 송승민의 태클 김민혁이 볼을 살려냈습니다 자, 돌아서 나오고요 가운데로 김정일에게 김정일 피했습니다 슛뒤어오는볼 여기서 다시 한번 태클 슈팅까지 연결하지 못했습니다 될듯될듯 될듯 하면서 지금도 슈팅까지는 이어지지를 못하고 있네요. 실찬 예. 선수의 어 그런 포기하지 않는 어떤 그런 그 태클이 실점을 막아냈네요. 허용준에게 밀어줬고요. 다시 한번 자일에게 자일이 돌아섰습니다. 자일 담아올린 볼. 받아주는 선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유고비치 선수가 니어포스로 자를 때 더욱 더 좋은 찬스가 났었을 건데. 김잘 선수는 잘로 아줬거든요 이렇게 거 주주심을 쓸리 굴렸고요. 양 팀의 전반전 1대0 전남이 기선 제압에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남대 광주의 후반전 출발했습니다. 진영 바꿔서 왼쪽에 전남이고요. 오른쪽에 광주입니다. 반쪽짜리 선수는 안 됩니다. 예. 지금은 공격과 수비, 수비와 공격을 완벽하게 소화를 해내야 좋은 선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돌아섰습니다 이민기 크로스 올라옵니다 아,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아, 김민혁 지금도 완벽한 찬스거든요 김민혁 선수가 니어포스트로 자를 때 이민기 선수의 자로 젠 듯한 그런 크로스가 지금도 크로스가 좋았어요 순간적으로 아, 김력을 막는 전남의 수비가 없었습니다 한번이 호승이 전방으로 길게 때렸습니다. 이슬찬이 받아냈습니다 이슬찬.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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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순간적으로 지금 수비 밸런스가 무너졌어요. <laughs> 단한 방의 역습. <웃음> 이슬찬이 <웃음> 오늘 경기 팀의 두 번째 골을 완성했습니다. 골런는골런는 슬찬 선수 지금 3득점이거든요. 예, 올 수준 리그 3호 골. 그렇습니다. 아, 정말 수비수가 저렇게 득점에 가담을 했을 경우에는. 김정현이 토미를 영리하게 벗겨냈고요. 낙태 밀었습니다. 이대1 패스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버튼에는 유고비치 반칙까지 얻어냅니다. 그리고 빠르게 플레이를 전개시켰습니다. 수비로 돌아오는 게 지금 늦어요. 고영진 예, 왼쪽 자위대회 아, 자위대회입니다. 자이벌티골 공간이 공간이 저렇게 많기 때문에 더 많은 중앙점이 제가 나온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더군다나 지금 스리톱이 상당히 빠른 선수들이 기 때문에 저렇게 중간에서 볼이 패스미스가 당할 경우에는 그만큼 실점을 할수 있는 확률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자이는 음... 기회가 오면 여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고태원 선수까지도 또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한 명이라도 쓰러질 경우에는 상대 감독이 상당히 아, 바람의 여행으로 허영준이 잡아 냈습니다 박스 까지 허영준 접어들고 들어갑니다 몸싸움 여기서 허영준의 파울이었습니다 네, 정동윤 선수가 허영준의 드리블을 먼저 예측을 했네요 네, 지금은 정동윤의 영리한 수비였고요 부립니다 <목소리> 상대 진영으로 빠르게 침투하고 있는 광주고요. 볼을 전남이 끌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전남의 역습 찬스. 자일이 비어있습니다. 저런 상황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일 집착합니다. 자일 슛. 헤드트릭 완성. 스코어 4대0을 만들었습니다. 다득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경기 흐름이에요. 그렇지만 자일 선수 참 남길감도 부러울 것 같네요. 예. 뭐 찬스가 나면 뭐 거의 1 0 0의요 오늘 여지없이 상대 골문을 꽂아 놓고 있는 자일 그렇습니다. 터치신 카드를 꺼내든 노상래 감독 김민혁이 치고 올라갑니다. 박상적 감아 올리기가 해도 걸리지 않습니다. 김민혁이 가운데로 조성준 캐치신의 아, 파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을 할 때는 양쪽 측면에 있는 선수들은 최대한 벌려서 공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예. <목소리도> 이후혁과 김정현. 김정현이 갑니다. 슛. 이호승. 이호승 선수가 또 선방이 또 빛을 발하고 있네요. 이호승이 오늘 경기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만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박상 안쪽 김민혁 내줬습니다. 네, 조지영 돌아섭니다. 조지영 조지영 이호승 어, 이건만 이호승! 오늘 이호승의 취향! 집중력은 엄청납니다. 그렇습니다. 노상래 감독과 거의 무실점 경기 내기를 하고 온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골대 앞에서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하고 있는 이호승 골키퍼고요. 오늘 경기의 추가 시간은 4분 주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전남의 역습 태클도 이겨냈습니다. 그리고 페츠신에게. 패채신이 올라갑니다. 안쪽 힐터 바라보고 패채신 슛! 점을 찍는 패채신입니다 스코어 5대0. 패채신 선수가 또 들어와서 컨디션 조절하면서 지금 다섯 번째 득점에 성공을 하고 있네요. 오늘 순천팔마 경기장에는 전남의 골퍼레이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째 지금 다섯 득점이 나오는 네. 경기거든요. 예. 음. 업사이드 트랙을 <목소리> 완벽하게 끌어냈고요. 역시 골자리는 골자리네요. 지금 김명욱 선수가 프리로 지금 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목소리> 용병들은 저렇게 욕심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득점을 많이 하는 거예요. 예. <목소리> 발차간까지 한번 물어보고 있고요. 경기는 끝이 났습니다. 전남 대 광주의 캐리그 클래식 10라운드 반 대결. 전날의 홈에서 기분 좋게 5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렇습니다.